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헌금하는 제자 이야기예요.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2장 44절 말씀. 여기는 성전이에요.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시던 예수님은 성전에 놓여있는 헌금함 앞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헌금하러 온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을 하는지 보고 계셨어요. 번쩍번쩍 멋진 옷을 입은 부자들이 헌금하러 왔어요. 으쓱으쓱 부자들은 헌금하는 모습을 뽐내고 싶었어요.
내가 헌금을 많이 하는 걸 보고 사람들이 부러워하겠지? 내가 얼마나 돈이 많은데 이만큼 헌금한 건 어렵지 않지?
부자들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헌금함에 많은 돈을 계속 넣었어요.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말했어요.
와, 저기 부자들 좀 봐요. 저렇게 많은 돈을 헌금했어요. 그러게요. 정말 대단해요.
허름허름 낡은 옷을 입은 가난한 여자도 헌금하러 왔어요. 조심조심 여자는 적은 돈이지만 정성껏 헌금하고 싶었어요. 하나님, 제가 가진 것을 다 드려요. 너무 적은 돈이지만 사랑하는 하나님께 모두 드려요. 하나님, 받아주세요. 그리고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지켜주세요. 가난한 여자는 동전 2개를 조용히 헌금함에 넣었어요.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말했어요.
어이구, 저 여자를 좀 봐요. 달랑 동전 2개를 헌금했어요. 그러게요. 저 돈으로 뭘 하겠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어요.
내가 분명히 너희에게 말한다. 헌금함에 돈을 넣은 사람들 중에 이 가난한 여자가 어느 누구보다도 더 많이 드렸다. 부자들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일부를 넣었지만 이 여자는 가진 것 전부를 드렸다. 예수님은 많은 돈을 넣었던 부자들보다 동전 2개를 넣은 여자가 더 많은 것을 드렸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여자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여자는 적은 돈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정성껏 드렸어요. 헌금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처럼 얼마나 많이 드리는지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드리는지가 중요해요. 헌금을 할 때마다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며 기쁘게 드려요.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헌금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